아, 끝내는 잡아야 되네요. 자, 잘 끼웠고요. 쭉 나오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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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피규어. 자, 피규어 한번 잡아볼게요. 자, 꿀망 뽑기 피규어. 제대로만 끼면 되거든요. 자, 쭉 내려갑니다. 자, 쭉. 자, 나오나요? 나오나요? 자, 조정, 조정. 운전. 하나. 자, 하나 나왔고요. 자, 잘만 끼면 되거든요. 쭉 내려갑니다. 아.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다시 한번 잘만 끼우면 되거든요. 자, 쭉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쭉. 아, 이거 아닌데요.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자, 잘만 잡으면 되거든요. 자, 집중해서. 잘만 끼면 되거든요. 자, 잘만 끼면 되거든요. 잘만 끼워서. 아, 너무 넓게 잡았는데요. 이거 아닌데요. 자, 다시 한번 집중. 집중하고. 자, 제대로만 들어가면 되는데요. 자, 여기 구멍 보이죠, 구멍. 구멍을 한번 찔러볼게요.
자, 이거 꿀망을 잡을 때는 너무 넓게 잡아도 안 되고 너무 정직하게 들어가도 얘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자, 집중해서. 자, 나오나요, 나오나요? 나오나요? 자, 저 느낌 좋았는데요. 자, 다시 한번 다시 껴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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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갑니다. 쭉. 아, 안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자, 집중해서 쭉 내려갑니다. 올라오나요? 올라오나요? 아, 안 나오네요. 자, 제대로만 끼면 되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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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서 쭉 내려갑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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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나요? 나오나요? 자, 조정, 조정, 털기, 털기, 털기. 자, 두 개, 두 개 나왔고요. 자, 자, 쭉 내려갑니다. 아, 안 나오네요. 자, 뽑은 피규어 한번 꺼내볼게요. 자, 피규어 하나. 자, 왕산발이 팽수 인형. 요새 팽수 인기 많죠? 팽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팽수.
자, 포인트를 어디로 잡아야 될까요? 일단 얼굴 쪽? 얼굴 쪽을 한번 잡아볼게요. 쭉 잡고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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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아, 그래도 많이 움직였죠? 자, 뒤로, 뒤로, 뒤로 왔다가, 자, 자, 몸 잡습니다. 자, 쭉. 아, 몸이 무겁나요? 자, 얼굴 쪽으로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얼굴. 목이랑 같이 해서 쭉 내려갑니다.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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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아. 자, 근데 아까는 좀 조금씩 가고 있죠? 앞으로 가고 있죠? 자, 뒤가 좀 무겁긴 한데요. 한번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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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게 잡아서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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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아, 자, 거의 다 온 것 같죠? 자, 조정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요. 조정만 잘해서 얼굴 쪽으로, 얼굴 쪽. 자, 얼굴 쪽, 얼굴 쪽. 아, 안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얼굴 쪽 다시 한번, 얼굴 쪽 한번 다시 한번 봐볼게요. 자, 얇게. 자, 잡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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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미스인데요. 자, 희망이 보이죠? 얇게. 얇게 잡아서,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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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게, 얇게, 얇게. 자, 조정, 조정, 조정. 귀마개 있는 쪽으로, 귀마개. 귀마개 있는 쪽으로. 자, 쭉 잡아서, 아, 조금씩 움직였죠, 그래도 많이. 자, 다시 한번. 귀마개 있는 쪽으로. 저기 제대로만 들어가도 얘가 좀 많이 좀 끌어줍니다. 자, 쭉. 자, 들어갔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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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갔죠? 잘 들어갔죠? 아, 놓쳤습니다. 잘 들어간 건데요. 자, 다시 한번.
잘 들어간 건데요. 아, 아쉽습니다. 다시 한번 저기서 잘 꼽아볼게요. 잘만 끼워주면 되거든요. 잘만 끼워지면, 아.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잘만 끼워주면 되거든요. 자, 잘만 끼워주면 되거든요. 아, 이거 아닌데요. 이거 뭔가요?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자, 잘만 끼우면 되거든요. 자, 잘만 끼우면 되는데요. 자, 밑으로 한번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밑으로. 자, 아, 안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얼굴 쪽 다시 한번. 얼굴 쪽으로 다시 한번. 자, 잘 꼈죠, 잘 꼈죠, 잘 꼈죠, 잘 꼈죠. 아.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자, 집중, 집중. 자, 얼굴 쪽. 잡고, 아. 펭수가 많이 무겁나요? 자. 자, 몸. 자, 안 나오는데요. 자, 다시 한번. 자. 자. 귀마개 있는 쪽으로 잘 끼면 되는데요. 아. 다시 한번. 저 귀에 꼽으면 되거든요. 자, 딴 거 잡아볼까요? 요거 잡아볼까요? 귀에만, 귀돌이, 저쪽에 한 마리가 발 하나만 들어가도 되거든요. 아, 안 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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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 무겁습니다.
자, 잘 끼워야 되는데, 잘 끼워야 되는데요. 아, 살짝 꼈다가 다시 빠졌고요. 아, 이게 제대로만 꼽으면 얘가 나올 것 같은데 제대로 안 껴집니다. 제대로 껴야 되는데요. 아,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자, 자, 과연, 과연, 과연. 쭉, 아, 안 나옵니다. 자, 자, 과연, 과연, 과연. 나오나요? 아, 팽수가 많이 무겁네요. 자, 팽수가 많이 무겁습니다. 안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자, 쭉. 아, 이거 뭔가요? 걸렸는데요. 거의 다 나온 것 같은데 걸렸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 낀 것 같은데요. 아, 팽수 이거 꼈는데요. 아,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아, 이거 안 나옵니다. 털어야겠는데요. 자, 아까처럼 여기를 얇게 잡아서, 얇게, 얇게 얘가 잘만 잡아준다면, 잡아서 들어 올려준다면, 아, 이거 아닌데요. 자, 다시 한번. 자, 얇게, 얇게만 얘가 잡아준다면, 너무 얇게는 아니고요. 잡아준다면, 쭉 타고 올라오나요? 아, 이거 아닌데요. 자, 다시 한번 쭉 내려갑니다. 자, 과연, 과연, 과연. 아, 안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자, 얼굴 쪽으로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아, 이거 아닌데요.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자, 귀마개 하나 있는 쪽으로 살짝 이게 발 하나 껴야 되는데요. 자, 들어가고요. 들어가고요. 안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나요? 들어가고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아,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안 나오고 있고요. 자, 잡아서, 잡아서. 아, 이거 아닌데요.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자, 잘 끼면 되는데요. 쭉 가나요, 가나요? 아, 이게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렵게 가는데요. 나올 듯 나올 듯 하면서 안 나오고 있고요. 자, 쭉 내려갑니다. 쭉. 아, 어렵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아, 이거 뭔가요? 자, 여기 다리 약간 이쪽을 공략을 해서 여기를 딱 잡아서 살짝만 반대로 틀어서 왼쪽으로 얘가 이동만 해줘도 되거든요. 얘가 잡아서 이동만 해주면 되는데요. 힘, 힘, 아. 자, 다시 한번 얼굴 쪽을 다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얼굴 쪽. 자, 아, 어렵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아, 어렵네요. 자, 다시 한번. 아, 다른 거 잡아볼까요? 아, 힘들게 가네요. 다른 거. 자, 다른 걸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쭉 잡아서. 자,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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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아, 많이 왔습니다. 많이 왔습니다. 자, 많이 왔습니다. 이러면 조금 희망이 보이죠? 얘가 힘만 잘 받아서 방향만 틀어준다면, 자, 힘만 잘 잡아서 방향만 틀어준다면, 아, 이거 아닌데요. 자, 다시 한번. 자, 집중해서 얼굴 쪽. 자, 얼굴, 얼굴. 쭉 잡아서, 잡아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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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 네, 돌려놨고요. 돌려놨고요. 자. 자, 자, 잘 잡아요. 잘 잡아서. 올려만 주면, 올려만 주면. 아. 거의 다 왔는데요. 자, 다시 한번. 자. 잘만 잡으면 되는데요. 자꾸 방향만 돌려주면, 방향만 잡아서 방향을 돌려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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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뭔가요? 팽수가 머리를 박았는데요. 자, 잘 조정해 털면 나오겠죠. 자, 잘 조정해서 털면 나오겠죠. 자, 뒤에서 쭉 밀고요. 쭉 밀어서, 아, 누르기, 누르기. 자, 나오나요, 팽수? 나와 빠지면 안 되는데요. 아. 자, 팽수 나오나요? 나오나요, 나오나요? 자, 팽수, 팽수. 팽수, 팽수 나오나요? 자, 자, 나오나요? 아, 이거 뭔가요? 걸렸는데요. 자, 이제 진짜 털면 나오겠죠? 자, 이제 진짜 털면 나오겠죠? 자, 나왔고요. 자, 두 마리째 나왔고요. 자, 자, 두 마리 나왔습니다. 자, 팽수 인형. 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팽수. 자, 팽수. 자, 팽수. 자, 팽수 하나. 어우, 팽수가 이게 엄청 사이즈가 커가지고 이거 나오질 않습니다. 어우. 자, 팽수.